달빛 이야기. 예전 임진왜란 당시 의병장으로 활약했던 병사 김면이 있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공을 세우고 이름을 날리게 된 것은 그의 충의와 무용이 있는 까닭이겠지만 사실은 그의 부인의 명석한 지략과 먼 곳을 내다볼 수 있는 혜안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김면은 원래 소년 시절부터 집안이 가난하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일을 굶다시피 하였고 옷 또한 헐벗었기에 그를 사위로 삼으려는 집안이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20살이 넘도록 장가를 못 간 노총각 처지였는데 마침 이웃 마을에도 아직 시집을 못 간 노처녀가 있었죠. 그녀는 용모가 단정하지 못하여 많은 남성들과 엮이지 못했기에 20살까지 시집을 가지 못했는데 우연한 기회에 둘은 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한 호기심과 동정은 이윽고 정이 되고 사랑이 되었죠. 그리하여 둘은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사실 부인의 외모는 남들의 시선에서 보면 추한 편이었는데 머리는 누구보다 똑똑했습니다. 그리고 김면은 같이 살면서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아내를 선생처럼 대접하고 우대해줬으며 아내가 무슨 일이라도 시킨다면 항상 군말 없이 따랐죠. 하루는 부인이 온 동네 사람들을 불러 술과 음식을 차려 대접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힘을 합쳐 동네 남쪽에 있는 넓은 들에 논을 만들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모두 코웃음을 치며 거절하였는데 왜냐하면 남쪽에 있는 땅은 해마다 장마가 지면 냇물이 흘러넘쳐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사황지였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김면은 부인의 말을 철석같이 믿는 사람이었기에 대신 나서서 마을 사람들을 설득하였고 결국 그곳에 모두들 힘을 모아 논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장마가 와서 큰 비가 내렸고 새로 만들었던 논이 물에 잠기기 직전이었죠. 헌데 느닷없이 건너편에 둑이 터져 모든 물이 그곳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건너편에 있던 논들은 모두 물에 잠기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새로 농사를 지은 논만은 멀쩡했는데 결국 그곳에서 난 식량으로 마을 사람들은 겨울을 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동네 사람들은 김면 부인의 혜안에 감탄했고 부인의 말이라면 무조건 믿고 따르게 되었죠. 그 뒤 선조 24년의 봄, 부인은 동네 사람들에게 벼를 심지 말고 대신 박을 심으라고 말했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말이었습니다. 넓은 땅에다가 수많은 박을 심어서 어디에 쓰려고 하는 건지, 모두들 바가지 장사를 하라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물론 다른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면 코웃음 치고 넘길 일이었지만 김면 부인의 말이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말처럼 넓은 땅덩어리에 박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논에 박을 심어 가을이 되어 걷어들이니 집집마다 박이 산더미같이 쌓였죠.
그러자 부인은 마을 사람들을 지휘하여 박을 반으로 갈라 속을 파게 한 뒤 겉에 송진을 시커멓게 칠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무쇠로 만든 둥그런 냄비에도 흙칠을 하였죠. 그렇게 해놓고 보니 뭐가 박이고 뭐가 무쇠로 만든 냄비인지 분간이 가지 않았습니다. 김면 부인은 무쇠로 만든 냄비는 자신의 집 창고에 넣어두고 까맣게 칠한 박은 동네 사람들의 머릿수에 맞춰 나눠주면서 잘 간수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죠. 이듬해 임진 4월 나라에 큰 난리가 일어났습니다. 바다를 통해 외적들이 침입한 것이었죠. 외적들은 하루 만에 부산을 함락시키고 파죽지세로 각지를 점령하여 조선 팔도강산이 모두 무인지경이 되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이런 소식에 불안해하며 잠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이때 김면 부인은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비장하게 말했습니다.
지금 외적이 쳐들어왔다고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제 말대로 행동하면 누구 하나 다치지 않고 이 역경을 무사히 넘길 수 있어요. 그러니 이제부터 제가 지시하는 대로 잘 따라주셔야 해요.
그제서야 부인은 마을 사람들을 시켜 그동안 감춰두었던 검은색 무쇠 냄비를 꺼내 동구 밖 길가에다 벌려놓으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리고는 동네 사람들에게 나눠줬던 검은색 박을 머리에 쓰라고 말했죠. 그리고 외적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며칠 뒤 외적들이 마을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들은 마을을 향해 오다가 길거리에 널린 무쇠 냄비를 보고 이상히 여겼는데 처음에는 뭔지 몰라 이리저리 살펴만 보았죠. 그러다가 냄비라는 것을 알고 가져가려고 들었는데 예상외로 무거운 무게에 쉽사리 들지 못했습니다. 큰 힘을 주어야만 겨우 들릴 만한 무게였죠. 그때였습니다. 요란한 북소리가 들리더니 마을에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고함을 지르며 내려왔죠. 그들은 하나같이 검은색 박을 쓰고 있었는데 그것을 모르는 외적들의 눈에는 그저 무쇠 냄비로 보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무거운 무쇠 냄비를 투구로 사용하는 것을 보고 힘이 센 장사들로 이루어진 민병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싸울 의욕을 상실하고 도망치기에만 바빴죠. 그리고 도망치는 외적들을 김면의 의병대가 추격하여 공격하니 외적들은 큰 피해를 입고 말았습니다. 민간인으로 이루어진 의병대로 왜군과 싸워 이긴 값진 전투였죠. 이렇게 김면 부인의 지시대로 움직였기에 다른 마을이 왜군에게 화를 입을 때 유독 그 동네만은 8년이라는 긴 전쟁 속에서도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앞날을 꿰뚫어보는 혜안을 가진 여인이 보여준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죠.
이번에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민담에 관해 이야기해드렸습니다. 장지연의 일사유사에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전해드렸는데 사실 저도 어디까지 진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약간의 내용이 가미되긴 했을 텐데 그 또한 옛날 이야기의 재미로 여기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빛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